우리의 소리를 찾아서.
저희 어머니께서 저를 부르시더니 물어보시더라고요. 김장을 담궈야 되는데 새우젓을 사오라는 거야, 여기 마트에 가서. 그래서 제가 또 입을 털었죠. 하하, 엄마 아들의 별명이 새우킹인데 새우젓에 대해서 막 입을 터니까 닥치고 사오래. <laughs> 엄마한테 열심히 얘기를 했었죠. 뭘 얘기했냐? 어머니, 세상에 새우의 종류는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이 중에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새우젓은 요 새우로 만드는 거예요. 이 젓새우죠, 젓새우. 새우젓은 종류가 여러 개가 있습니다, 어머니. 뭐가 있냐, 엄마? 작은 거를 추젓이라 그러고요. 중간 거를 오젓이라 그러고 큰 거를 육젓이라 그래요. 가격이 이렇게 비싸. 똑같은 새우인데 이제 잡는 시기에 따라 다르죠. 그래서 이게 값입니다. 육젓이 뭐 비싸고 좋고 김장할 땐 육젓을 써야 되고 뭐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자, 그랬더니 엄마가 <laughs> 닥치고 사오래서 또 이렇게 입을 털었는데 그냥 사올 수가 없었지. 자, 그래서 자, 오늘은 우리가 이제 새우젓을 사기 위해서, 우리의 목표인 육젓을 사기 위해서 어디로 가는 겁니까? 강화도, 강화도 젓갈, 외포항 젓갈 시장에 가는데요. 서울에서 가니까 생각보다 <laughs> 어려워요. 야씨, 가까운 거 아니었냐? 지금 가는데 무지하게 오래 걸리네요. <laughs> 잠깐만. 출발한 지 한참 됐는데 아직도 절반을 못 왔다. 생각보다 머네. 야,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오늘의 목적지 강화도 외포항 젓갈수산시장. 이 앞에 있는 게 추젓, 조그만 거. 그 뒤에 있는 게 오젓, 그 옆에 있는 게 육젓. 크기별로. 제, 제 앞에 있는 게 좀 작고 저쪽에 있는 게 조금 더 크고 왼쪽에 있는 게 오늘 살 가장 비싼 육젓입니다. 키로에 사만 원 정도 하네요. 오징어젓, 창난젓, 낙지젓, 밴댕이젓, 오리굴젓, 세발낙지젓. 너 뭐 먹을래?
와, 이거 봐봐요. <laughs> 야, 이게 새우젓이냐 새우냐 이거 헷갈리는 크기인데? 야, 이 광어의 사이즈. <laughs> 야, 저거 뭐냐? 육십 센티미터인데 보이는데?
엄청 큰데요? 네, 비슷해 보여요.
와, 이거 진짜 크네.
진짜 비슷해 보여요.
이게 더 크죠, 이게. 이, 이만한 게 어딨어.
와, 오, 이 정도면 몇 킬로 나와요?
와, 진짜 크다.
이거 먹자.
네.
무슨 무슨 놈의 꽃게냐?
필요는 없어요.
와.
잠깐만요.
어, 야, 씨.
와.
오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
이게 까나리고요, 까나리 액젓. 자동차 본넷에 보면 안 됩니다. <laughs> 이런 게 몇 개 나온 거야?
와. 이거,
다섯 개가 더 나온 거 같은데?
이런 게 지금 이 안에.
큰 거죠. 와, 오 킬로그램, 오 점 오죠? 오 점 오 킬로그램짜리. 이거 이런 거. 젓갈을 사러 왔는데 너무 먹어서 배가 터져 죽을 것 같은데. 아, 나 배가 불러서 운전을 못하겠네요. 배가 불러서. 오 킬로그램짜리 광어를 먹었거든요. 잡아서 그 우리 핫산 형하고. 크기가 장난 아닌데 모르고 먹었을 때는 엄청 맛있었어요. 봄에 먹는 광어는 이게 알을 많이 베고 있어서 이렇게 알이 이만큼 있거든요. 살이 막 퍽퍽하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핫산 형한테 그 얘기를 안 해줬어요. 안 해주고 먹어보라고 그러니까 너무 맛있다 그러더라고. 저도 이제 맛있게 이제 먹긴 했는데, 이걸 만약에 야 요즘에 봄에는 알이 있어서 살이 퍽퍽하고 맛이 없어 물러 그러면 아무리 큰 광어도 맛이 없었을 겁니다. 그걸 모르고 먹으면 맛이 있는 거예요. 그쵸? 이거 절대 알려주면 안 돼요. 핫산 형이 이 방송을 보면 그때서야 깨달았겠지. 아, 이 형이 이걸 왜 사줬구나. 봄에 광어 사면 가격도 싸요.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왜냐면은 <laughs> 맛이 없거든. 근데 근데 그 정도 맛을 잘 모른단 말이야. 너도 모르고 나도 몰라. 대충 먹으면 맛있어요. 이게 크기 때문에. 잘 어마어마하잖아. 오 킬로그램 이상짜리인데. 근데 그걸 알려주면은 이제 갑자기 아 이게 퍽퍽한가? 이렇게 생각하면서 먹을 거 아니야. 기름기가 빠졌나? 이렇게 먹으면은 맛이 없습니다. <laughs> 맛이 없기 때문에 모르고 먹어야 맛이 있다. 이제 꽃게가 얼마라고? 일 킬로그램에 오만 오천 원이었어요. 걔를 꼬셨을 때 꽃게 먹으러 가자고 꼬셨거든. 근데 그 현장에서 오만 오천 원이면 이거 꽃게탕집 가면은 가격이 미쳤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걔를 데리고 꽃게집에 갈 생각을 하니까 <laughs> 잠깐만, 야 이거 가격이 미쳤는데? 야 옆에 있는 광어를 보니까 크기가 커. 그래서 입을 털었지. 광어는 큰 게 맛있다. 대광어가 맛있는 거야 아싸나. 대광어 쉽게 먹을 수 있을지 아니? 배가 하얗잖아? 배가 하얗면은 자연산이에요. 자연산이 아닌 양식은 요렇게 색깔이 있어요. 옆에. 이거 배가 하얗잖아. 자연산이다. 자연산 대광어 구하기 힘든 거야. 자, 비싼 거 여기 사줄게 하고 요걸 먹였습니다. 요걸. <laughs> 뭐, 야 이거 이거 아저씨가 목 따주는데 알이 이만큼 나오더라고. 그래서 깜짝 놀랐어. 핫산이 볼까봐. <laughs> 알 빨리 치우라고 이렇게 알 치우고 요만큼 먹고 하나 싸줬어요. 집에 가서 먹으라고. 아, 그래도 비싸. 크기가 워낙 크기 때문에. 하여튼 뭐 엄청 배부르게 먹었습니다. 큰 놈이 맛있어요. 큰 놈이. <laughs> 아니야.